안녕하십니까. 성투차아카데미 채널의 T잡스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오후 여섯 시 사십팔 분입니다. 오늘이 크리스마스인데 시청자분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차트를 공부해 보겠다는 초보에게 꼭 도움이 될 거라는 확신에 시리즈로 기획을 해서 영상을 제작을 하니 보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의 가장 끝에 공부를 하겠다는 의지가 있으시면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그거를 적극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거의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제가 편집 기술이 없어서 편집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뭐 삑사리 나더라도 이해해 주, 주면서 좀 들어주십시오. 자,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영상은 차트를 안 띄우고 음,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요거를 지금 써놨는데 어, 썸네일에 올려놨는 것처럼 지금은 이제 초보 탈출기 그래가지고 제가 시리즈로 그리고 그런 의지가 있는 분들하고 같이 어, 이걸 장기적으로 기획을 생각하고 영상을 만들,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단 왜 그런 화면을 띄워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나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자, 차트 공부를 하기 전에 생각해야 될 부분이 딱 세 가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것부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본인 투자 성향 파악하기. 나는 단타, 단기, 중기, 장기. 이게 다 틀리죠. 나는 단타, 단기, 중기가 매매를 해보니까 맞는 것 같다. 이런 분들은 기술적 접근으로 차트 공부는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나는 장기다. 주식 같은 경우 뭐 대략 일 년은 들고 가야지. 이런 분들은 사실 차트 투자 공부는 필요가 없고 이론적 접근식으로 공부를 추천드립니다. 기업의 재무제표, 내재가치, 시장 가격이 내재가치보다 낮은 이런 주식들을 발굴하는 방법, 음, 그런 식으로 이론적 접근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술적 접근이 좋나, 이론적 접근이 좋나, 이거는 본인 투자 성향에 따라서 공부 방식이 달라집니다. 그렇게 잘 파악하셔서 자기에 맞는, 자기에 맞는 공부 방법을 찾으셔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자금 관리, 수익, 리스크, 그리고 운용 방식. 수익과 리스크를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할 것인가, 이거는 각자 환경이 틀리니까 제가 방향을 제시하기보단 본인에 맞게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두세요. 세 번째, 매매 타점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진입, 익절, 손절, 이렇게 세 가지를 본인에 맞게 어떻게 음, 운용을 하지, 그리고 매매를 하지 생각을 해 보시라는 이유가 그거에 따라서 공부 방식이 틀려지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 보세요. 지금 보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저게 딱 명확하게 정립이 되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어요. <laughs> 이런 분들은 그냥 축하드립니다. 이미 토, 초보 탈출입니다. 초보 탈출. 그리고 이제 장기 매매 하시는 분들, 장기 매매 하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차트 공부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이론적 그런 식으로 이제 접근하고 뭐 신문 매체나 일반 매체들 많이 보시고, 이게 뭐 오히려 공부의 희열 그런 걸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생각해 보니까 대충 알겠는데 정확하게 뭐 모르겠는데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십시오. 그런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왜? 이제 저랑 그 생각을 정확하게 정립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시면 돼요. 어떻게? 자, 지금부터 드리, 드리는 말씀 집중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번, 매매 타점, 진입, 익절, 손절. 저 부분만 명확하면 모두 명확하게 만들어집니다.
왜? 일 번은 단타, 단기, 중기, 장기, 장기 빼고, 이는 아까 제가 잠시 언급드렸다시피 공부하실 필요 없어요. 장기는 빼고, 나는 단타, 나는 단기, 나는 중기에 따라서 차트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 게 다 틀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진입, 익절, 손절, 매매 타점 요것만 잡혀 있으면 활용하시면 돼요. 그냥 활용. 단타의 활용, 단기의 활용, 중기의 활용. 활용을 하시면 돼요. 이해하십니까? 그리고 자금 관리, 운용 방식. 운용 방식은 말 그대로 이제 수익이 나야 운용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어떤 식으로 운용을 하겠다. 수익이 나게 되면 어떤 식으로 이 자금을 운용하겠다. 라고 리스크, 말 그대로 손절. 이 손절을, 손절을 하기, 손절 라인이 잡히면 얼마나 리스크를 나는 감수를 하겠다. 그게 해결이 되죠. 익절은 수익과 연결이 되고, 그죠? 진입은 운용 방식입니다. 운용 방식. 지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손절을 못해서 저는 운용하는 방식이 이제 일 차, 이 차, 뭐 삼 차 이런 식으로 추가 진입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각자 일단 중요한 거는 진입 기준이 명확해야 되고 익절, 손절 요게 명확하면 어차피 이 번, 일 번 모든 게 해결됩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게 공짜인가? 이런 걸 다 그냥 공짜로 알려준다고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비용은 있습니다. 비용은 좋아요, 구독, 인사 댓글 정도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영상을 만드는 게 뭐 불과 길다 하면 길지만 또 짧다 하면 짧은 한 십 분짜리 영상으로 저는 항상 준비를 하는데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 비용은 그 정도. 구독, 인사 댓글, 좋아요 아시겠죠?
앞으로 이렇게 영상을 어떤 식으로 만들 건지 대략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할 건데, 일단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가격 기준을 만드는 영상으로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보조지표들과 조합해서 실전 매매에 적용하는 방식으로 영상을 만들어 갈 건데, 가격 기준이 뭐냐 하시는 분들은 저희 최근 영상에 그 주식 영상을 한 개 올려놓은 게 있는데 댓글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하시면 이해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 드리는 이벤트, 댓글로 종목, 그리고 본인 서-, 투자 성향, 그리고 매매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보조지표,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 종목, 본인 투자 성향, 매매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보조지표, 이렇게 세 가지 선착순으로 남겨주신 분의 기준으로 가격 기준을 만드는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면 더욱 공부하시기 좋을 거라는 생각에 준비한 이벤트니까 적극 활용해 보세요. 이제 썸네일에 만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나만의 매매 기준 만들기 프로젝트 하수 탈출 한번 해보시죠. 기간이 언제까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기회에 한번 공부해 보시고, 그리고 좋은 성과, 뭐 성과도 한번 얻어보시고, 그렇게 지금 뭐 연말이고 하니까 내년을 새롭게 준비하는 마음으로 저도 준비했는 거고, 지금까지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 중에서도 내년부터 뭐 한번 해보자 하시는 분들 꼭 참가하셔가지고 좋은 결실 맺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댓글로 남겨주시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